하겠습니다. 저 이제 한 몸에서 탐없는 몸을 내어 온 세계에 두루 계신 관세음보살님께 절하옵니다. 온 바라미온 바라미온 바라미. 편히 앉으시기 바랍니다. 청구업진원 수리 수리 마수리 수리 사바 수리 수리 리사바 수리 수리 마수리 수리 사바 오방내외 아니제 신진원 나무삼만달 놈도로 도로 진미사바하 나무삼만다 무따나 몸도로 도로 진미사바하 나무 못다나 몸도로 도로 진미사바하 개경계위 없이 심미 깊음 묘한 법을 지난 들었지만 날이 제가 이제 보고 듣고 받아지니니 부처님의 진실한 등 개법장진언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마라다 오마라나 천수천안관음보살광대하고 원만한 명걸림없는 대비심에 달한 이를 청하옵니다. 자비로운 철하옵나니 그시 돌려원만상호가 주시옵고 눈으로 중생들을 거두시오며 전눈으로 두루 살피네 진실하온 말씀 중에 다란이 펴고 암이 없는 마음 중에 자비심 내용과 소원 주시고 모든 죄업 길이 길이 없애주시네. 전룡들과 동현들이 옹호하시고 백천삼매 이루어지니 다란이 지닌 몸은 광명당이요 이다란이 지닌 마음 신통장이라. 모든 번뇌 고해를 건너보리도의 방편문을 얻게 되오며 제가 이제 지송하고 기하오니 온갖 소원 이루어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하오니 일체법을 어서 속히 알아지다. 자비하신 아오니 지혜의 눈 어서 어서 얻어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하오니 어서 속히 건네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하오니 좋은 방편서 어서 얻어지다. 관세음께 귀하오니 지혜의 배어서 속히 올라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 고통받아서 어서 건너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하오니 정혜를 어서 속히 얻어지다. 자비하신 이 열반 언덕 어서 어서 올라지다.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하오니 무의집에 어서 속히 자비하신 관세음께 귀하오니 진리의 몸 어서 어서 이루어지다. 갈산지옥 제가 가면 꺾여지고 아탕지옥 제가 가면 아탕절로 사라지며 지옥 세계 제가 가면 절로 없어지고 아기세계 아기절로 배부르며 수라세계 제가 가면 악한 마음 선해지고 축생세계 제가 가면 지혜절로 너무 관세음보살마살나무대세지보살마살나무천수보살 나무여이륜보살마살나무대륜보살마살나무관자재보살마살 마살나무 만월보살마살나무수월보살마살나무군다리 너무 십일면보살마살나무제대보살마살나무분사이미타불나무분사이미타불나무분사 부신묘장구대다라니람모라단야다라야야 남마갈야 바로기제세바라야 모지 마사다바야 마가로니가야 옴 살바바 예수 다라나가라야 라사명 남마가리다바 기제세바라다바니라 간타람마리라야 마발다 이사이미에 달발다 다다람 수바나예요원 파바마라미 수다감단야 타오 마로게 아로가 마지로가 지가란제 아레마 무지사다바 삼마라리나야 구로구로 갈마사다야 사다야 도로도로 미언제 마미언제 나라다라 철아저라 마라민마라 마라 물제에 해로게세바라라미 사이미라 사야라베 삼미삼미 모아자라미 사이미라 사야 오로오로 마라 오로 아네바나마나바사라사라 시리시리 모차 모차 무다야 무다야 메다리 아니라 간타감마산알사라 바라리나야 마나사바 마시타야 사바히타유예 세바라야 사바니라간타야 사바바라 무카징한 사바바나마타야 사바자그라 욕다야 사바가섬나리 무다라야 마라운타다나야 사바하밤마사간타이사이체다가리라이나야 사바마그라 사나야 사바남모라단야다라야야 라마갈야 바로기제 사바남모라단야다라야야 라마갈야 바로기제 세바라야 사바남모라단야다라 바로기제 세바라야 사바 동방에 물불이니 도량이 말고 남방에 물불이니 정량 서방에 물불이니 정토 이루고 북방에 물불이니 평안해지네 온도량이 정정하여 삼보천룡이 도량에 강림하시되 제가 이제 묘한진언 외움나니 대자대비 베푸시어 지난 세월 제가 지은 모든 악업은 옛적부터 탐진치로 말미암아서 몸과 말과 생각으로 지어 사오니 모든 죄업 참회합니다. 나무 참죄업장부승장불보강왕하염조불일체양과자재려광불 결정불 진이독불 은강경강소복계삼불 보강월점염조낭불 아니잔 무진양 승강불 사자월불 환희자음주왕불 만이승강불 살생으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도득 질로 지은 죄업 사음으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거짓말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꾸민 말로 지은 죄업 이간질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간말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탐욕으로 지은 죄업 성냄으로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어리석어 지은 죄업 참회합니다. 오랜 세월 쌓인 죄업 한 생각에 마른 풀이 타버리듯 남김없이 사라지네. 죄의 자성 본래 없어 마음 따라 일어나니 마음이 죄도 함께 없어지네. 모든 죄가 없어지고 마음조차 사라져서 죄와 마음 공해지면 진실한 참회진언 옴 살바 모자 모지 사다야 사바하 옴 살바 모자 모지 사다야 살바 모자 모지 사다야 사바하 준재주는 모든 공덕 보고 이오라 고요한 마음으로 면이 세상 온갖 재난 침범 못하니 하늘이나 사람이나 모든 중생이 부처님과 다름없는 이와 같은 자의 주를 지니는 이는 결정코 최상의 법이루리다. 나무실고지 불모대준재보살람 불모대준재보살라무질고지 불모대준재보살정법계진언 옴나몸나 호신진언 옴 칠임옴 칠임옴 칠인관세음보살분신민묘육자대명왕진언 옴 마니 반메 훔 옴 마니 반메 훔 윤재진언 나무사다남 삼야삼모다 구칠한 옴 자레주레 준재 삼마하부리 몸 자레주레 사바부리 몸자래 주래 준제 부림제가 이제 준제주를 지성하오니 보리심을 바라오며 큰원 세우고 선정지에 밝아지오며 모든 공도 남김없이 성취하옵고 수승한 법 두루두루 모든 중생 깨달음을 이루어지다. 열애 십대 발원무원하오니 사막도를 길이 어이고 탐진치 속히 끊으며 불법승 삼보 이름 항상 듣고서 개정에 사막도를 힘써 닦으며 부처님을 항상 배우고 원컨대 보리심에 항상 머물며 결정고 극락세계 가던 아미타 부처님을 챙겨나오고 온 세계 모든 국토 몸을 나투어 빠짐없이 건너지다. 발사홍서원가 없는 오리다. 끝없는 번뇌를 끊으리다. 한없는 법문을 위없는 불도를 이루리다. 자성의 중생을 건지오리다. 자성의 끊으리다. 자성의 법문을 배우리다. 자성의 불도를 제가 이제 삼보님께 기명합니다. 시방세계 부처님께 기명합니다. 시방세계 가르침에 기명합니다. 시방세계 스님들께 기명합니다. 백팔 대 참회문 펴주시기 바랍니다.